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연말이나 새해 그리고 명절 등 행사에 필요한 인사말이나 편지를 쓸 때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 인사말은 전하고 싶은데 직접 쓰려고 하면 뭐라고 써야 할지 생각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대화를 하듯이 메시지만 입력을 하면 내가 원하는 문구를 원하는 만큼 자동으로 만들 수 있는데요. 이 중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서 카카오톡이나 문자메시지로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앱을 하나 다운받을 건데요. 휴대폰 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린 뒤 검색창에 플레이스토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눌러주세요. 그리고 검색창에 챗GPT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생긴 앱이 나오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설치를 눌러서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가 다 되면 열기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하단에 있는 계속을 눌러줍니다. 이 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이 필요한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회원가입을 눌러줍니다. 하단에 보면 구글로 계속하기와 회원가입이 있는데요. 구글 계정이 있는 분들은 구글로 계속하기를 터치한 뒤 로그인을 눌러줍니다. 하단에 계정으로 계속하기를 눌러주세요. 사용자 이름과 생년월일을 입력하고 하단에 있는 계속을 누르면 회원가입이 됩니다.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른 뒤 설명에 있는 더보기를 누르고 챗GPT 사용 방법 메뉴에 있는 시간을 누르면 사용 방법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글 계정이 없는 분들은 회원가입을 누른 뒤 네이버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계속을 눌러줍니다. 비밀번호를 터치한 뒤 로그인할 때 사용할 비밀번호를 입력해주면 되는데요. 혹시 하단에 이런 창이 나오면 직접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다시 비밀번호를 터치한 뒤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비밀번호는 최소 12자리로 만들어야 하는데요. 입력된 비밀번호를 확인하려면 오른쪽에 있는 눈 모양을 눌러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한 뒤 계속 눌러주세요.
그럼 챗GPT에서 내가 입력한 이메일 주소로 확인 메일을 보내는데요. 메일에 들어간 뒤 챗GPT에서 보낸 메일을 누르고 이메일 주소 인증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메일이 검증이 되는데요. 사용자 정보를 입력하고 계속을 누르면 회원가입이 됩니다. 회원가입이 끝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챗GPT는 대화형 AI로 카카오톡을 하는 것처럼 메시지를 입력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질문을 하면 답변을 해주는데요. 메시지 입력창을 터치한 뒤 이렇게 입력을 하고 메시지를 보내면 AI가 답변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면 되는데요. 안부 인사를 해야 하는 상황에 어떻게 인사말을 써야 할지 모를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챗GPT가 AI로 인사말을 만들어주는데요. 예를 들어 새해 인사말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볼게요. 새로운 주제의 질문을 할 땐 우측 상단에 있는 연필 모양을 터치를 해줍니다. 그럼 새로운 대화를 시작할 수 있는데요. 질문을 할 땐 구체적으로 질문을 할수록 답변을 잘해주기 때문에 인사말을 요청하기 전에 나에 대한 정보를 먼저 입력을 해줍니다. 이렇게 나이와 성별 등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어떤 인사 문구를 원하는지 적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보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입력한 메시지를 토대로 AI가 이렇게 답변을 해줍니다. 그런데 메시지 내용이 너무 짧게 느껴진다면 추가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내가 요구한 대로 인사말을 수정을 해서 이렇게 다시 답변을 해줍니다. 훨씬 길게 적어주었는데요. 이 내용을 짧은 인사말이 아닌 편지 내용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한 뒤 메시지를 보내면 짧은 인사말을 이렇게 편지 글로 바꿔줍니다. 편지를 읽어보고 마음에 드는 편지가 있다면 복사를 해서 카카오톡이나 문자메시지로 바로 보낼 수 있는데요. 화면을 길게 꾹 누르면 창이 하나 뜹니다. 여기서 텍스트 선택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화면을 꾹 누르고 이렇게 원하는 부분을 선택을 해줍니다. 선택을 한 뒤 복사 눌러주세요. 그리고 카카오톡에 들어간 뒤 이 인사말을 보내고 싶은 채팅방에 들어갑니다.
채팅 입력창을 손가락으로 꾹 누른 뒤 붙여넣기를 눌러주세요. 이 내용을 그대로 보내도 되고 수정을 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수정을 한 뒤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아주 간편하게 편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인사말과 편지를 아주 쉽고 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연말이나 새해 인사, 감사 인사 등 어떤 인사말이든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면 이런 메시지가 뜨게 되는데요. 무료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한도가 있습니다. 그럴 땐 X를 누른 뒤 계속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낮은 버전으로 계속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챗GPT를 통해 만든 좋은 인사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